동철이라는 남자. 사진을 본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동철. 3년 전 나와 함께였던 이름. 그리고 그날 이후 기억에서 지워졌던 사람. 민우는 어딘가를 향해 전화를 걸었다. 연결음은 길었다. 그만큼 불안도 길어졌다. 그리고 마침내 짧은 목소리 하나가 들려왔다. 민우야, 지금 이걸 왜 찾는 건데? 목소리의 주인은 예전 동네에서 자주 술잔을 기울이던 종만 형이었다. 동철이? 내가 그 이름 다시 입에 올릴 줄은 몰랐지. 걔 3년 전 너랑 사고 나고 연락 끊겼잖아. 3년 전 나는 동철과 함께 어딘가에서 무언가를 겪었다. 그 후 기억이 사라졌다. 지워진 것인지 지운 것인지도 모른 채 종만 형은 말을 흐렸다. 민우야, 너 그때도 기억 못했잖아. 병원에서도 그랬고. 그리고 지나. 걔도 그 이름 꺼냈었어.
Come on, Lucy.
죽기 일주일 전. 갑자기 퍼즐 조각이 이어지기 시작했다. 지나, 동철, 그리고 나. 3년 전의 기억. 그것이 다시 나를 찾아오고 있었다. 고시원 방 안. USB를 다시 들여다보았다. 그 영상 파일의 폴더, 숨겨진 하위 파일이 하나 있었다. 재생했다. 어두운 지하주차장. 블랙박스처럼 흔들리는 화면 속에 목소리들이 들렸다. 형, 우리 진짜 이대로 가는 거야? 민우야. 이미 선택했잖아. 그건 나의 목소리였다. 그리고 동철의 목소리였다. 차문이 열리고 누군가를 끌어내는 장면. 비명. 그리고 침묵. 화면은 거기서 꺼졌다. 민우야. 내가 뭘 기억 못한다고 해도 내가 그 안에 있었다는 건 변하지 않아. 종만 형의 마지막 메시지. 나는 점점 확신하게 되었다. 이번 사건은, 지나의 죽음은 3년 전의 그림자에서 시작된 거란 걸. 엔딩. 3년 전 누군가는 죽었고 누군가는 기억을 버렸다. 그리고 지금 또 한 번 누군가가 사라졌다.